안녕하세요. 사자성어 서예쓰기 다섯 번째 시간. 음, 오늘은 수어지교, 수어지교 한번 써보겠습니다. 물수, 고기요, 갈치, 사길교. 네, 이렇게 어, 물수, 고기요, 갈치, 가르칠, 아니, 사길교. 네, 이렇게 수어지교. 음, 아주 친밀하여 떨어질 수 없는 사이. 우리 사람은 공기 없이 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고기한테는 물이, 고기, 그렇죠. 고기한테는 물이, 공기, 우리가 사람으로 치면 공기 같은 그런 의미겠죠. 아, 수어지교처럼 그, 글쎄요. 평생에 이런 친구 한둘만 있어도 아, 자, 인생 잘 살았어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뭐 많이 산 건 아니지만 반백을 넘고 이러다 보니까 그, 그 뜻에 맞는 친구, 정말 수어지교는 지교까지는 아니어도 네, 그런 친구도 네, 쉽, 쉬운 것 같지는 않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수어지교 이렇게 평생에 하나라도 이런 친구 하나 만나면 <laughs> 네, 글쎄 좋겠죠. <laughs> 네, 이렇게 오늘 수어지교 한번 써봤고요. 아, 다음 시간은 언중유골, 언중유골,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